다리우스의 대망의 첫 번째 프레스티지 스킨 장대한 심판 다리우스가 공개되었지만 유저들의 반응은 더할 나위 없이 싸늘하다고 합니다. 전체적인 색감이 기존 프레스티지의 금색과 연보라색 디자인 색감과 달라 이질적인 느낌이 강하고 귀환 모션을 제외하면 별로 달라지는 게 없는 정말 많이 쳐줘야 서사급 정도의 퀄리티라는 것이죠. 장대한 심판 다리우스의 외형은 이천이십오 년 시네마틱 녹서스로의 초대 이후의 모습이라 추측할 수 있습니다. 트런들의 무기 뼈 분쇄자에 담긴 냉기 힘에 삼켜진 왼팔은 물론이고 무기와 얼굴 곳곳에 상흔이 남아있으며 딱 하나 바뀐 귀환 모션 자체가 시네마틱 속 전투와 유사하기 때문이죠. 그래도 나름 프레스티지 스킨 느낌을 살리기 위한 패시브 스탯과 Q스킬 색감, 녹서스의 상징을 연상케 하는 망토 장식과 E스킬 이펙트, 스토리와의 연관성까지 고려한 디자인을 보면 아예 신경을 쓰지 않은 날먹 스킨은 아닌 것 같지만 반역왕이라는 역대급 스킨의 주인공의 스킨치고는 아쉬운 부분이 너무 많다 보니 패스 보상용 스킨, 패스 사은품 스킨 취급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